예수님 십자가가 알려주는 것은 바로 그 방향에 관한 것이죠. 예수님의 삶도 그랬고 그분의 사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가 분열하는 이유, 여러 파벌이 생겨나는 이유가 뭘까? 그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동기가 무엇인지는 확실하거든요. 내가 더 낫다는 자랑과 교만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. 바울은 그래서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권고하는 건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이치와 전혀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교회잖아요. 그래서 문제가 큰 것이죠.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이치는 어리석게 보입니다. 미련하게 보여요. 그런데 구원을 받을 사람들에게는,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이치가 곧 하나님의 힘인 겁니다. 왜요? 그걸로 구원받게 되었으니까.